캠핑 수납박스 이거 하나로 캠핑 짐 트렁크 정리 끝. 이 야외 캠핑 보관함은 정말 실용적이에요. 나무 뚜껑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접을 수 있는 디자인 덕분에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폴리프로필렌 재질로 튼튼하면서도 가벼워서 이동하기 편리해요. 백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으니 캠핑 용품이나 피크닉 소품 보관하기 딱 좋답니다. 화학 성분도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선드라이스에도 잘 어울리는 이 보관함 정말 추천드립니다. 야외 캠핑에 딱 맞는 접이식 보관 상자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폴리프로필렌 소재로 만들어져서 환경을 생각한 친환경적인 선택이에요. 디자인은 직사각형으로 수납이 아주 용이하답니다. 특히 상부에 두 개의 별도 수납 공간이 있어서 음료나 식기를 분리해 담기 좋고 조립식이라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에도 유용하죠. 크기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서 트렁크에 쏙 들어가니 캠핑 장비 정리에 안성맞춤입니다. 가격 대비 품질도 괜찮고 마감 부분에서 약간 아쉬운 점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강력 추천합니다. 캠핑 준비하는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야외 다기능 캠핑 접이식 스토리지 박스입니다. 이 제품은 친환경 폴리프로필렌으로 만들어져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수용량이 무려 팔십 리터나 되니 넉넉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캠핑이나 가정용으로 활용하기 좋고 특히 바퀴가 있어서 이동도 아주 편리해요. 접이식이라 보관도 간편하답니다. 리뷰를 보니 가격 대비 품질도 괜찮고 튼튼한 점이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이유인 것 같아요. 정리가 필요한 곳에 딱 맞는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